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친정엄마에서 남편이자 사위 역할을 맡은 김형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
김형준 배우님은 좀 근데 전 그 노래 부르실 때 목소리 되게 좋으시더라고요.
네, 그래도 가수라고.
네, 너무 좋았어요.
네.
그러니까 뮤지컬의 듣는 느낌이 또 다르더라고요.
그 노래 아, 감사합니다.
네.
저 너무 팬인데.
아유, 아닙니다. 예.
Hey baby, 우리 애기 웬만하면 나오지. 우리 새끼 내 새끼 너나 타가 아파 죽지. 나와라 나와라 얼른 세상 구경하자. 힘내라 힘내라 내 딸 주고 있다 해라. 나와라 나와라 헤이. 나와라 나와라 헤이. 제발 좀 살려줘. Hey baby, 우리 애기 웬만하면 나오지. 우리 새끼 내 새끼 너나 타가 아파 죽지. 나와라 나와라 얼른 세상 구경하자. 힘내라 힘내라 내 딸 주고 있다 해라. Hey baby, 우리 애기 웬만하면 나오지. 우리 새끼 내 새끼 나가 아파 죽지. 나와라 나와라 얼른 세상 구경하자. 힘내라 힘내라 내 딸 주고 있다 해라.
웬만하면 나오지.
Hey baby, hey baby.
웬만하면 나오지. 웬만하면 나오지.
Hey baby, hey baby.
웬만하면 나오지.
아, 근데 뮤지컬을 사실 가수 2005년에 데뷔하고부터 이제 좀 솔로 활동을 한 2011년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동안 좀 다이나믹한 거나 좀 이제 활기찬 뮤지컬을 몇 편 좀 해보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있다가 저도 이제 올 초에 또 이게 좋은 이렇게 기회를 주셔가지고 이 선생님들과 함께 이 작품을 하게 됐는데, 사위역자 남편 역할은 조금 어떻게 보면은 좀 정말 찌질해 보이기도 하고 <laughs> 정말 이 대본을 처음 받아서 전 줄 알았거든요. 좀 약간 그래서 저는 약간 저 작가님께서 저를 혹시 조금 생각하셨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거 이럴 수가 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되게 재미있게 읽고 꼭 해보고 싶다, 좀 이런 좀 쭉 가는 평탄한 그런 가족적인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뮤지컬을 해보고 싶었는데 좋은 기회가 와서 제 본 모습을 좀 보여드릴 수 있는 사위 역할을 맡게 된 것 같습니다.
네네.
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네.
이번에 뭐 남편 두 분은 캐스팅을 정말 잘하셨네요.
네.
예, 등신대 같은 느낌도 있고.
<laughs> 아, 오랜만에 이게 분장을 해서
아, 예. 아, 네네. 네.
네, 집에서 효도하고 있습니다.
마이크 안 쓰면 잘 안 들려요. <laughs> 아닙니다. 듣고 있습니다.
네, 집에서 효도를 이제 하고 있는 제가 어머니께도 네, 실제로 분장하고 집에 들어가거든요.
듣고 있습니다.
안 지우고.
네. 근데 뭐 원래 잘생기셔서.
아닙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하게도 예뻐해 주셔가지고 선생님들, 선배님들, 이제 작가님들, 뭐 감독님들 뭐 다 너무 잘 챙겨주셔서 잘 해주셔서 덕분에 좋은 역할 하게 됐습니다.
<laughs> 네. 그러니까 제가 이제 목소리 얘기를 뭐 당연히 노래를 잘하시긴 하지만, 그러니까 저는 가끔씩 이렇게 뮤지컬이나 아니면 제가 시드니 오페라하우스 갔을 때도 오페라를 잘 모르는데 이게 노래 잘 어떤 시원한 목소리나 잘 들리는 목소리를 들을 때에 또 이게 확 떨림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실제로 왔을 때 그걸 또 이 사운드의 좋은 시스템에 듣게 되면 이게 우리가 아무리 좋은 스테레오 이거 이 기계로 들어도 못 듣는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그때 기억에 남아서 여쭤봤습니다.
저도 좋은 기억이 됐나요?
예.
감사합니다.
<laughs>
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
네. 혹시.